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은 자신도 모르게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5가지 치명적인 실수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년 넘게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상담해 온 김정우입니다. 그동안 제가 목격한 가장 안타까운 모습은 건강하던 분들이 단지 몇 가지 잘못된 습관 때문에 급격히 쇠약해져 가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지난주에 만난 78살 할머니는 이렇게 절망에 가득 찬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특별히 큰 병도 없는데 왜 하루하루가 이렇게 힘든가요? 마치 생명력이 서서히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 더 충격적인 건 이런 분들이 한두 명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놀랍게도 건강검진에서는 별다른 이상이 없다고 나오는데 정작 본인은 매일 피로와 무기력에 시달리고 계신 거예요. 혹시 여러분도 최근 들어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나는 언제부터 이렇게 늙었지? 분명 작년까지만 해도 이런 게 아니었는데. 만약 그렇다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정보는 단순한 건강 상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걸 진작 알았더라면 이라며 후회하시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세상에는 두 종류의 어르신이 있습니다. 같은 나이인데도 하나는 생기발랄하고 활동적인 분들이 있는 반면 다른 하나는 매일 지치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차이가 어디서 나오는 줄 아시나요? 놀랍게도 그 차이는 거창한 것에 있지 않았습니다. 바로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이었어요. 더 정확히 말하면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하지 않느냐의 차이였습니다. 70대에도 하루 종일 정원을 가꾸고 손주들과 뛰어놀고 여행까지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반면 60대인데도 하루 종일 소파에 앉아만 계시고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과연 이 차이는 타고난 체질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제가 수많은 사례를 관찰한 결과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활기찬 어르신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그분들은 모두 특정한 5가지를 의식적으로 피하고 계셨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5가지를 알고 실천하기 시작한 분들이 몇 개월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70대 후반이신 분이 20년은 젊어진 기분이라고 하실 정도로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의 하루를 한번 돌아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잠들 때까지 어떤 일들을 반복하고 계신가요?
혹시 그 중에 모르고 계신 독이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5가지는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하거나 심지어 좋은 것이라고 여기시는 것들입니다. 바로 그래서 더 위험한 거예요. 독인 줄 모르고 매일 조금씩 섭취하고 있으니까요. 예를 들어 어떤 분은 건강을 위해서 한다고 하시는 일이 오히려 몸을 망치고 있었어요. 또 어떤 분은 가족을 위한 마음에서 하시는 일이 정작 본인을 지치게 만들고 있었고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그런데 나이 들면 당연히 몸이 안 좋아지는 거 아닌가? 맞습니다. 노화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속도예요. 같은 나이라도 어떤 분은 노화가 천천히 진행되는 반면 어떤 분은 급속도로 늙어가세요. 그 차이를 만드는 게 바로 오늘 말씀드릴 5가지와 관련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제가 직접 만나서 상담했던 분들의 생생한 경험담이에요. 그분들이 어떤 변화를 겪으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런 변화가 가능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런 마음이 드시나요? 이미 늦은 건 아닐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80살에 시작해서 완전히 달라지신 분도 계세요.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어요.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피로하고 무기력한 일상에서 벗어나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을 맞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는 중요한 정보니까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그 5가지가 무엇인지 하나씩 밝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꼭 줄여야 할 것은 바로 스마트폰 보는 시간입니다. 그게 뭐가 문제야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거든요. 며칠 전에 70살 김 할아버지를 만났는데 목과 어깨가 많이 아프다고 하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하루에 5시간 넘게 스마트폰을 보고 계셨어요. 뉴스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가족 단체 채팅방도 확인하고 그러다 보니 어느새 고개를 푹 숙이고 있는 시간이 너무 많아진 거죠. 나이가 들면 목뼈와 어깨 근육이 약해집니다. 젊을 때는 같은 자세로 오래 있어도 괜찮았지만 이제는 아니에요. 고개를 숙이고 작은 화면을 오래 보면 목 디스크는 물론이고 어깨와 등까지 뭉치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수면입니다. 잠자리에 누워서까지 스마트폰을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화면에서 나오는 빛이 우리 뇌를 자극해서 잠들기 어렵게 만듭니다. 그래서 자꾸 뒤척이다가 새벽에 잠들고 다음 날 피곤하고 또 스마트폰을 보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스마트폰 시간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스마트폰 금고 방법을 추천합니다. 저녁 9시가 되면 스마트폰을 거실 서랍에 넣고 아침까지 꺼내지 않는 거예요. 처음에는 답답하지만 일주일만 해보세요. 분명히 잠도 잘 오고 목과 어깨도 한결 편해질 겁니다. 두 번째는 과도한 걱정을 줄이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걱정이 늘어나죠. 건강 걱정, 자녀 걱정, 경제적 걱정, 물론 적당한 걱정은 필요해요. 하지만 지나치면 독이 됩니다. 72세 이 할머니는 매일 자녀들 걱정으로 잠 못 이루셨어요. 애들이 밥은 제대로 먹나? 직장에서 힘든 일은 없나? 그런데 자녀들은 이미 50대가 넘은 어른들이에요. 할머니가 걱정한다고 해서 달라질 것도 없고 오히려 할머니만 스트레스 받고 계신 거죠. 걱정을 줄이려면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구분해야 합니다. 내가 직접 할 수 있는 일은 열심히 하고 그렇지 않은 일은 놓아주는 연습이 필요해요. 쉽지 않지만 연습하다 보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세 번째는 무리한 약물 복용을 줄이는 겁니다. 나이 들면 이곳저곳 아픈 곳이 생기죠. 그래서 이 약 저 약 먹게 되는데 문제는 너무 많이 먹는다는 거예요. 68세 박 할아버지 같은 경우 고혈압약, 당뇨약, 관절염약, 소화제, 영양제까지 하루에 무려 12개나 드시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약을 먹으면 오히려 부작용이 생길 수 있거든요. 위장장애부터 시작해서 어지럼증, 피로감까지 나타날 수 있어요. 물론 의사가 처방한 필수 약물은 꼭 드셔야 해요. 하지만 습관적으로 먹는 영양제나 건강식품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필요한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정리하면 몸도 훨씬 편해집니다. 네 번째는 완벽주의를 버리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모든 일을 완벽하게 하려고 했죠. 집안도 깔끔하게, 요리도 정성껏, 모든 약속도 빠뜨리지 않고. 하지만 이제는 체력과 에너지가 예전 같지 않아요. 74세 정 할머니는 여전히 명절 때마다 온 가족 음식을 혼자 다 준비하시려고 하셨어요. 그러다가 몸이 너무 힘들어서 병원에 입원까지 하셨죠. 이제는 가족들이 음식을 나눠 가져오고 할머니는 간단한 몇 가지만 준비하세요. 오히려 가족들도 더 편하고 할머니도 덜 피곤하시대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적당히 하는 것도 지혜예요. 집 청소도 매일 할 필요 없고 요리도 간단하게 해도 되고 모든 모임에 참석할 필요도 없어요. 대충이 아니라 적당히 하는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과거에 대한 집착을 줄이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말이야.
내가 젊었을 때는 이런 말 자주 하시나요? 과거를 그리워하는 마음은 이해해요. 하지만 너무 과거에만 매달리면 현재가 불행해져요. 81살 조 할아버지는 항상 젊었을 때 이야기만 하셨어요. 사업하던 때, 돈 많이 벌던 때, 건강하던 때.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었어요. 가족들도 같은 이야기를 몇 번씩 들으니까 지겨워하더라고요. 과거의 좋은 기억은 소중히 간직하되 현재에 집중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오늘 맛있게 먹은 밥, 따뜻한 햇살, 가족의 안부 전화, 작은 것이라도 현재의 행복을 찾아보는 연습이 필요해요. 이 5가지를 모두 한꺼번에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씩 천천히 시작하면 됩니다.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예를 들어 스마트폰 시간부터 줄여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걱정하는 습관을 조금씩 바꿔보고요. 이렇게 5가지를 모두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처음 들으시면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 수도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거든요. 하지만 실제로 이런 변화를 시도하신 분들을 지켜보면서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지난달에 만난 77세 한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매일 피곤하다고 하시고 뭘 해도 재미가 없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스마트폰 시간을 줄이고 쓸데없는 걱정을 버리고 약도 정리하고 완벽주의도 내려놓으시더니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요즘 20년은 젊어진 기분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차근차근 하나씩 바꿔가다 보면 어느 순간 아, 정말 달라졌구나 하는 순간이 찾아와요. 그 순간이 올 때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자신을 위한 선택이라는 점입니다. 남들이 뭐라고 하든 내가 편하고 행복한 게 최우선이에요. 예를 들어 스마트폰을 덜 본다고 해서 세상과 단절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여유롭게 살 수 있는 거죠. 걱정을 줄인다고 해서 무책임한 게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현명함인 거예요. 약을 줄인다고 해서 건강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필요한 것만 챙기는 지혜로운 선택이고요. 완벽주의를 버린다고 해서 게을러지는 게 아니에요. 내 체력에 맞게 적당히 하는 건 자기 관리예요. 과거에 대한 집착을 줄인다고 해서 추억을 버리는 게 아니라 현재를 더 충실하게 사는 거고요. 이 모든 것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내려놓기입니다. 젊을 때는 쌓고 모으는 게 중요했다면 이제는 불필요한 것들을 내려놓는 게 더 중요해요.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면 훨씬 가볍게 걸을 수 있듯이 마음의 짐도 내려놓으면 훨씬 자유로워집니다. 그런데 내려놓는다고 해서 모든 걸 포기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정말 소중한 것들은 더욱 단단히 잡고 그렇지 않은 것들은 과감히 놓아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나이 들어가는 지혜 아닐까요? 실제로 시도해 보실 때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 스마트폰 시간을 줄인다고 해서 아예 안 볼 필요는 없어요. 하루 5시간 보던 걸 3시간으로 줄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걱정도 완전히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조금씩 줄여가는 거예요. 변화 과정에서 힘들 때도 있을 거예요. 정말 이게 맞나 싶을 때도 있고 너무 어렵다 싶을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잠시 쉬어가도 됩니다. 완벽하게 못 지킨다고 해서 자책하지 마세요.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의 반응도 다양할 거예요. 어떤 분들은 좋은 변화다라고 응원해 주실 테고, 어떤 분들은 왜 갑자기 그래? 하고 의아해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내 삶은 내가 사는 거예요. 남들의 시선보다는 내 마음이 편한지가 더 중요해요. 가족들에게도 미리 말씀해 두시면 좋겠어요. 앞으로 스마트폰을 덜 볼 거야. 걱정을 줄여보려고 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말이에요. 그러면 가족들도 이해하고 도와줄 거예요. 특히 자녀분들한테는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이제 너희들 걱정을 좀 덜 하려고 해. 너희들은 이미 훌륭한 어른이니까 알아서 잘할 거라고 믿어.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서로에게 더 좋은 관계가 될 거예요. 이 5가지 중에서 어떤 게 가장 어려우실까요? 제 경험상 대부분은 걱정 줄이기를 가장 어려워하세요. 평생 걱정하며 살아온 습관을 하루아침에 바꾸기는 쉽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분명히 달라집니다. 반대로 가장 쉬운 건 보통 스마트폰 시간 줄이기예요. 물리적으로 내려놓기만 하면 되니까요. 여기서 시작해서 성공 경험을 쌓으시면 다른 것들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겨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건 이 모든 변화의 목적을 잊지 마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노력을 하는 이유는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기 위해서예요. 자신을 위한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을 위한 선택인 거예요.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변화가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오히려 이제야 진짜 자신을 위한 삶을 살 수 있는 때가 된 거예요. 젊을 때는 남들 눈치 보느라, 살림 살느라, 아이들 키우느라 바빴잖아요. 이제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는 시간이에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부터 당장 5가지를 모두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가장 쉬운 것 하나부터 천천히 시작해 보세요. 한 달 후에는 분명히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여러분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오늘 이야기 중에서 가장 공감되는 부분이 무엇인지 또는 실제로 시도해 볼 계획이 있으시다면 어떤 것부터 시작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경험담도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